탄수화물이 다이어트에서 좀 최악이긴 하지만 막 엄청 안 좋은 건 아니라 생각해요. 약간 이게 정보의 차이지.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할 때도 탄수화물이 없으면은 지방이 쉽게 안 타거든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정보 없이 처음 다이어트를 할 때 그냥 밥만 막 무작정 줄여버리잖아. 그러면 이제 몸이 칼로리를 쓸 수가 없는 상태, 흔히들 이제 대사가 죽는다고 하죠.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면 빼고 싶어도 더 빼려고 하면 결국엔 덜 먹던지 아니면 운동 강도를 더 올리던지인데, 애초에 탄수화물을 많이 먹지 않은 상태에서는 운동 강도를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정신력의 영역이라 생각하거든, 그 부분에 대해서는. 그래서 좀 웬만하면은 탄수화물을 충분히 먹어주면서 시작을 해서 이제 서서히 줄여나가는, 내가 목표하는 체중까지라든지, 그게 저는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합을 뛰거나 바디 프로필을 촬영할 때 마지막에 이제 탄수화물을 좀 극도로 제한을 하겠지만, 그 정도까지 뺄 게 아니라면 저는 솔직히 탄수화물을 극도로 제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 일반인 기준에서 저 정도면 괜찮지, 저 정도면 좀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수준까지 만들 수 있다 생각해 나는.